안녕하세요. 바른길 부동산 최준욱입니다. 나날이 높아져가는 부동산 가격을 잡기 위해서 정부는 연일 부동산 정책을 터뜨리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로 일 세대 삼 주택자가 추가적으로 주택을 구입할 경우 기존 일, 이, 삼 퍼센트의 취득세에서 사 퍼센트의 취득세 중과 정책을 내놨는데요. 과연 이 정책을 통해서 높아지는 집값을 잡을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동산을 사고 팔 때까지 내야 될 세금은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취득할 때 취득세, 보유할 때 재산세, 양도할 때 양도소득세가 있습니다. 양도소득세는 다주택자에게 있어서 중과 정책을 저번에 내놨고요. 공시지가를 높임으로 해서 재산세가 상대적으로 높아지는 효과를 봤습니다. 이제는 마지막으로 남은 취득세를 올림으로 해서 다주택자가 집을 사고 보유하고 팔 때 낼 수 있는 세금의 부담이 한층 높아져 갔습니다. 일 세대 사 주택자 취득세 인상에 있어서 일 세대는 누구누구를 말하는지, 사 주택은 어떤 주택을 얘기하는지, 언제부터 이게 적용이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? 고고고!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로 사 주택자 취득세 인상에 대해서 알기 전에 먼저 현재 취득세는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행 주택취득세는 금액에 따라서 세 가지로 분류가 되는데요. 육억 원 이하인 경우에 있어서는 일 퍼센트, 육억 원 초과 구억 원 이하는 이 퍼센트, 구억 원 초과는 삼 퍼센트입니다. 이 구간에 따라서 세율을 적용하기 때문에 말이 많았죠. 왜냐하면 육억 원이면 일 퍼센트지만 육억 원에서 단돈 백 원만 비싸더라도 이 퍼센트가 적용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육억 원일 때는 육백만 원, 육억 원 플러스 백 원일 때는 이 퍼센트가 적용돼서 천이백만 원이 나옵니다. 무려 육백만 원 이상의 차이가 나는데요. 그래서 요것도 개정을 했습니다. 어떻게 개정을 했냐? 금액에 따라서 일 점 영일 퍼센트에서 이 점 구구 퍼센트로 세분화를 해서요. 육억 원에 가까울수록 일 퍼센트대에 가깝고요. 구억 원에 가까울수록 삼 퍼센트대에 가깝게 됩니다. 결론적으로 딱 중간 지점인 칠억 오천만 원에서는 이 퍼센트가 적용이 되겠네요. 그래서 예전에는 계단식, 얼마 금액 이상에서는 일 퍼센트, 그래서 갑자기 튀어서 이 퍼센트, 갑자기 튀어서 삼 퍼센트의 계단식 취득세였다면 이번에 바뀐 개정 후 취득세는 쭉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이런 취득세가 될 수 있겠죠. 자, 세분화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. 다음으로 이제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로 바뀌는 취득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 주택자 이상 취득세입니다. 취득가액은 똑같이 육억 원, 육억 원 초과, 구억 원 이하, 구억 원 초과라고 나와 있네요. 세대별 삼 주택자 이하인 경우에 있어서는 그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세분화해서 취득세가 적용이 되는데, 삼 주택자에서 플러스 하나의 주택을 더 추가할 경우에 있어서는 세대별 사 주택자 이상 일괄 사 퍼센트 적용을 한다라는 얘기죠.
자, 그렇다면 공문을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중간쯤에 보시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일 세대 사 주택 이상에 해당하는 주택이란 국내에서, 자, 해외에서 산, 베트남에 산 빌라는 상관이 없죠. 세 개 이상의 주택을 소유한 일 세대가 추가로 취득하는 모든 주택을 말하며 한 개의 주택을 공동 지분으로 소유하는 경우에도 공동 지분 소유자가 각각 해당하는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보고 주택의 수를 계산한다라고 나왔습니다. 내가 친구랑 같이 공동 지분으로 사는 경우에 있어서는 나 일 주택, 친구 일 주택의 각각의 주택으로 본다는 얘기입니다. 주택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이제는 일 세대, 일 세대는 과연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항에서 일 세대는 자, 주택을 취득하는 자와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함께 기재되어 있는 가족을 얘기합니다. 동거인은 제외한다라고 나와 있네요. 이게 무슨 말이냐? 주민등록등본을 딱 보니까 그게 나와 있는 가족 구성원들을 모두 다 합해서 일 세대라고 한다. 단 동거인은 제외한다라고 나와 있는데요. 여기서 동거인이란 직계 가족이 아닌 다른 사람을 동거인이라고 하는데요. 예를 들자면 친구, 뭐 고모, 삼촌, 이모 같은 경우는 일 세대 구성원에서 제외한다는 거죠. 하지만 단 예외 조항이 하나 있습니다. 주택을 취득한 자와 같은 세대별 주민등록표 또는 외국인 등록표에 기재되어 있지 아니하더라도 일 세대에 속한 것으로 보는 경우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이 경우는 무엇이냐? 첫 번째로는 주택을 취득하는 자의 배우자. 남편은 서울에 있고 와이프는 부산에 있으면 주소가 다르더라도 주민등록등본에 같이 기재되어 있지 않더라도 같이 일 세대라고 봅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, 미혼인 삼십 세 미만의 직계비속 또는 부모. 자녀가 있는데 삼십 세 미만이고 결혼을 안 한 경우에 있어서는 타지에서 생활하고 타지에 주소 이전을 하더라도 일 세대로 봅니다. 결론적으로 뭐냐, 주택을 취득한 자가 부모님이고 미혼이고 삼십 세 미만의 자녀가 타지에 살아도 일 세대라고 보고, 주택을 취득하는 자가 미혼이고 삼십 세 미만이면 부모님이 타지에 생활하더라도 같이 일 세대로 본다는 얘기입니다. 요 세 가지 경우를 제외하고는 주민등록 등본에 나와 있는 일개 직계 가족들을 일 세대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. Q and A 질문과 답변을 통해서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확실히 이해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Q and A 첫 번째, 사주택자 취득세 인상 적용 기준일은 언제입니까? 이건 다 아시겠죠? 잔금일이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이후이면 적용이 된다. 잔금일 기준입니다. 예, 계약서는 이천십구 년도 시월 달, 뭐 십이월 달에 썼더라도 잔금일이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이후면은 뭐든지 다 적용이 됩니다.
자, 오피스텔은 주택에 포함이 되나요? 뭐 주거용 오피스텔인 경우도 많죠. 그런 경우에는 주택에 포함이 될까요? 안 됩니다. 그리고 포함이 되더라도 오피스텔 취득세는 원래 사 퍼센트였습니다. 자, 세 번째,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한 주택의 적용 유무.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하면 이 주택은 사주택에 포함이 될까요? 안 될까요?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한 주택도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. 그래서 빠져나갈 구멍은 없다라는 거죠. 자, 공동명의 주택의 주택수 계산이네요. 누구랑 공동명의를 하냐가 중요합니다. 부부 공동명의는 일 주택으로 보고요. 왜? 부부는 같은 일 세대로 보기 때문에 부부 공동명의로 할 경우에는 일 세대로 보고요. 같은 세대 외 사람과의 공동명의는 각각의 주택으로 봅니다. 내가 내 와이프랑 주택을 한 개 사면은 일 주택이 되는 거고요. 나랑 내 친구랑 사면 각각 일 주택으로 본다는 얘기입니다. 자, 다음 문제. 일 세대의 기준은 무엇일까요? 일 세대 사 주택자는 취득세를 중과한다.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일 세대는 무엇이냐? 자, 첫 번째로 주민등록등본에 함께 기재되어 있는 가족을 얘기합니다. 하지만 동거인은 제외한다. 여기서 말하는 동거인의 예는 고모, 삼촌, 이모, 친구 같은 경우는 같은 일 세대로 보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주민등록등본에 함께 기재되어 있지 않지만 일 세대로 보는 경우가 있죠. 그 경우에 첫 번째는 배우자가 될 수 있겠죠. 남편은 서울에 살고 그 다음에 배우자는 부산에 살더라도 같이 일 세대로 봅니다. 자, 두 번째는 미혼인 삼십 세 미만의 직계비속, 예를 들자면 자녀 또는 그런 자녀를 둔 부모는 일 세대로 봅니다. 미혼이고요. 삼십 세 미만의 자녀는 서울에 살고 부모가 부산에 산다면 이 둘 중에 누가 주택을 사더라도 같은 세대로, 한 세대로 본다라는 의미입니다. 서울에 살지만 이분이 주택을 사더라도 한 세대로 보고요. 이 부모가 주택을 사더라도 한 세대로 본다는 겁니다. 이 세 가지 경우를 제외하고는 주민등록등본에 함께 기재되어 있는 가족은 무조건 일 세대로 봅니다. 단 동거인은 제외하죠. 자, 그렇다면 심화 과정을 통해서 이해를 확실하게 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OX 퀴즈 한번 주세요. 자, OX 퀴즈입니다. 일 세대일까 아닐까? 첫 번째 문제. 삼십삼 세 기혼 자녀와 함께 살고 있는 부모. 과연 일 세대일까요? 아닐까요? 고민할 필요 없죠. 왜냐? 함께 살고 있답니다. 함께 살면. 그러면 주민등록등본에 같이 살고 있다는 거 나오니까 뭐 나이나 뭐 그런 미혼이나 기혼이나 다 필요 없죠. 근데 요게 헷갈리는 이유는 그 양도세 계산할 때 뭐 삼십 세 이상이든지 기혼이나 미혼 요런 거 때문에 헷갈릴 수 있는데 그냥 함께 살고 있으면 일 세대로 봅니다. 그 다음에 같이 살고 있는 친척은 동거인이니까 제외 X. 요거는 일 세대는 O 맞죠. 자, 세 번째, 이십칠 세 미혼 자녀가 서울에 상경해 타지 생활에 안타깝게 생각하는 부모. 그렇다면 자녀와 부모가 일 세대인지 아닌지 보는 거죠.
따로 살고 있어서 일 세대가 아닐 수 있겠지만 세 가지 예외 조항이 있죠. 뭐였죠? 삼십 세 미만이고 미혼의 자녀는 타지 생활을 하더라도 일 세대로 본다라고 했으니까 요거는 O가 되겠습니다. 두 번째 OX 퀴즈는 취득세 중과일까 아닐까? 취득세 중과의 기준이 되는 게 뭐였죠? 일 세대이고 사 주택자의 경우에 있어서는 취득세가 중과된다. 요것만 생각하셔서 문제를 푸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문제, 신축으로 주택을 취득한 삼 주택자. 기존 삼 주택자가 신축을 통해서 주택을 한 개 더 취득을 하면은 사 주택이 되니까 취득세 중과가 될까요? 안 될까요? 자, 여기 취득세 중과일 때 취득세는 유상거래를 의미합니다. 하지만 이 신축은 원시취득이라서 원시취득에 대한 취득세 이 점 팔 퍼센트를 적용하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취득세 중과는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. 신축은 취득세 중과가 되지 않아요. 두 번째 문제, 잔금일 전에 등기 등록을 먼저 한 경우. 잔금일이 이천이십 년 일월 이후에 잔금일이라 취득세 중과를 막기 싫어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전에 자, 등기 등록을 먼저 해버렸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취득세 중과가 될까요? 안 될까요? 정답은 중과가 안 됩니다. 왜 그런지 한번 지방세법 시행령을 보면 나와 있는데요. 지방세법 시행령 이십 조에 보면은 밑에쯤에 취득일 전에 등기 또는 등록을 한 경우에는 그 등기일 또는 등록일에 취득한 것으로 본다라고 나와 있습니다. 취득세 중과를 막기 위해선 잔금일을 땡기던지 아니면 등기 등록을 먼저 하는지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. 하지만 주택을 취득할 때 어떻게 취득했느냐, 뭐 경매, 국가로부터 취득을 했느냐, 그거에 따라서 또 다르니까 요거는 담당자와 직접 통화를 하셔서 확실하게 아시고 잔금일을 변경하든지 등기 등록을 하시든지 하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, 무허가 주택은 취득세 중과가 될까요? 주택으로 칠까요? 안 칠까요? 무허가 주택은 주택이 있긴 하지만 주택으로 치지 않습니다. 배우자 공동명의는 취득세 중과일까 아닐까? 공동명의를 할 때 누구랑 공동명의를 하느냐가 중요합니다. 배우자랑 공동명의로 하면 일 세대에 속하기 때문에 일 주택이 되는 거고요. 친구랑 공동명의로 하게 되면 일 주택, 일 주택 각각 일 주택이 되는 겁니다. 이것으로 일 세대 사 주택자 취득세 중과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좀 더 자세한 사항이나 지금 현재 계약을 하고 있고 잔금일이 이천이십 년 일월 이후라면 꼭 행안부 담당자와 통화를 하시고 진행을 하시길 바랍니다. 다음에는 좀 더 새롭고 즐겁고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빠잉빠잉.